요즘 결혼하면 안 되는 여자 유형을 소개할게. 혹시 너도 그 중에 해당되는 건 없겠지? 첫 번째로는 시집가기 싫은데 결혼은 꼭 해야지인데 이런 여자들이랑 결혼하면 진짜 헬이야. 왜냐면 자기 일 안 하고 돈만 쓰는 데다가 집안일은 다 남에게 기대하는 타입이라서 짜증나니까. 두 번째로는 자존심 강한 여자야. 너무 자존심 강하면 토론이나 다툼할 때 너무 과격해지고 결국 소통이 안 돼서 진짜 힘들어. 세 번째로는 너무 감정 기복이 심한 여자인데 평소에는 다 괜찮다가 갑자기 누군가 실수를 저질러도 너무 화를 내고 이러다 보니까 혼자 있을 때가 더 편한 사람들이야. 네 번째 유형은 남자친구만이 삶 전체인 여자야. 뭐든 함께하는 게 좋긴 한데 자기 자신의 삶도 중요하잖아. 자아도취에 빠지면 안 돼. 다섯 번째는 쓸데없이 까다로운 여자야. 모든 게 완벽하긴 어렵지 조금은 관대하게 받아들이는 건 어때? 이렇게 그 밖에도 유형들이 쭉 나와. 이거 호기심 생기고? 혹시 내가 이런 유형인지 궁금해? 나도 잠깐씩 생각해봤지. 키우키우키우 결혼하면 안 되는 여자 유형 10가지의 나머지 5개를 소개할게. 너무 무서운 것도 아니고 그냥 재미삼아 보는 거야. 여섯 번째로는 너무 솔직한 여자인데 솔직한 건 좋지만 가끔은 상대방의 감정을 생각하지 않고 말하는 경우가 있어. 그래서 상처받는 일이 있을 수 있어. 일곱 번째로는 자기 중심적인 여자야. 이런 여자들은 자기만 생각하고 행동하는 경우가 많아서 상대방의 마음을 잘 못 알아차리는 경우가 많아. 여덟 번째로는 의지가 약한 여자야. 어떤 결정을 내리기가 힘들고 자신의 삶을 책임지기 어려운 경우가 많아. 아홉 번째 유형은 너무 인기 많은 여자지. 이런 여자도 결혼하면 안 된다는데 모든 사람들이 얽히고 설키고 하면 스트레스 받을 텐데. 열 번째 유형은 돈 많은 놈만 만나는 여자야. 이것도 결혼하면 안 돼. 사랑도 중요하지만 자기 자리를 지켜야지. 이런 여자 유형들을 피하면서 자유로운 영혼의 여자 만나는 게 어때? 읽어줘서 고마워. 막상 결혼해도 이런 여자들이 있으면 삶이 꽤 힘들어지겠지? 하지만 물론 모든 여자들이 다 그런 것은 아니니까 이런 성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과 얼마나 잘 어울릴지는 나중에 시간을 갖고 고민해봐도 돼.